부동산에 왔습니다. 애들도 누워있고 즐거운 부동산. 손 소독제도 있습니다. 일 차 구백구십이 가구 백 퍼센트 완료. 와, 오늘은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쁘네요. 하나 공인중개사에 왔습니다. 사억 칠천 엑솔로타워. 엑솔로타워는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인천광역시 지도 대단하다. 음, 음, 질 때는 너무나 힘들잖아요. 두루루루루루 루루루 두루루루 있잖아요. 부동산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부동산 팔러 왔습니다. 여기까지.